안녕하세요. 코바늘 기초 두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원형뜨기를 배우도록 할 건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사슬뜨기하고 짧은뜨기하고 빼뜨기로만 세 가지로만 사용해서 짧은뜨기 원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원형은 빼뜨기 있는 원형, 빼뜨기 없는 원형, 그리고 원형을 뜨다 보면 모양이 좀 이렇게 각이 져요. 이 각이 지지 않게 최대한 동그랗게 뜨는 원형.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한 개 긴뜨기로 뜨는 원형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원형이 조금 복잡하긴 한데 원형까지만 공부를 하시면 기본적으로 바구니나 동그란 가방, 그리고 호빵수세미, 모자 여러 가지를 뜨실 수 있는 기본이 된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조금 어려운데 빼뜨기 있는 원형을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 빼뜨기 없는 원형은 굉장히 쉽거든요. 자, 먼저 도안 설명 잠깐 할게요. 여기 기본이 되는 동그라미를 매직 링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돌아갈게요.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들어가는 원을 뜰 건데요. 처음에 사슬을 하나 세워주고 짧은뜨기 6개를 해요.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고 사슬을 하나 세우고, 이번에는 원이 더 커졌으니까 짧은뜨기 한 곳에 하나, 둘, 짧은뜨기를 두 개씩 늘려줘요. 한 구멍에 두 개씩 떠주는 거예요. 그래서 짧은뜨기 두 개씩 총 12코로 늘어나요. 그리고 또 처음 했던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고 거기에 사슬을 하나 세워주시고 짧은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두 개 늘려주세요. 세 번째 단에 갔을 때는 첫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는 두 개, 세 번째 코에 하나, 네 번째 코에 두 개, 이런 식으로 홀수코는 짧은뜨기 하나, 짝수코는 두 개, 이렇게 해서 또 6개가 돌아가면 18코가 돼요. 또 마지막까지 떠주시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하고 사슬을 하나 세워주세요. 그리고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세 번째 코에서 늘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6코, 12코, 18코, 24코 이렇게 늘어나요. 보시면 세 번째 단에서 짧은뜨기를 하나 뜨고 두 개 늘려줬죠. 그리고 네 번째 단은 짧은뜨기를 두 개 하고 늘려줬죠. 그럼 다섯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하나, 둘, 세 개를 하고 늘려주시면 되겠죠. 여섯 번째 단 역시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늘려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늘어났던 곳에서 규칙적으로 이렇게 늘어나게 돼요. 짧은뜨기는 방향이 늘어났던 곳에서 규칙적으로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역시 좀 두툼한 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새끼손가락 사이에다가 실 끼우시고 처음에 실 잡는 것처럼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여기 맨 처음에 동그란 원 있잖아요. 이거 매직링이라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매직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늘 사용하지 마시고 손가락으로 실 뒤에다가 대주세요. 요거 살짝 끌어주시고 이렇게 밑으로 한 바퀴만 돌릴게요. 그러면 또 실이 이렇게 만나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꽉 잡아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원이 생겼죠? 자, 이 원으로 바늘 넣어서 한 번만 걸어 빼주세요. 자, 이 상태가 되면 마치 매듭을 짓는 것처럼 왼쪽에는 실이 두 개, 오른쪽에는 실이 하나, 이렇게 구멍이 생겼죠. 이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서 지금 요 구멍으로 계속 바늘이 들어가면서 짧은뜨기를 6개 할 거예요. 그래서 왼쪽은 꼬여있는 두 줄, 오른쪽은 한 줄, 요걸 기억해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밑에를 꽉 잡고 사슬을 하나만 올려줄게요. 자, 여기에서 왼쪽 두 줄, 오른쪽 한 줄 유지한 상태에서 구멍에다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 해볼게요. 실 걸어서 두 줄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는 게 짧은뜨기였죠? 자, 이렇게 하면 사슬이 하나가 생겼어요. 여기 요거는 아까 세워뒀던 거고, 요 사슬에다가 첫 코 표시해 줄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코, 왼쪽은 두 줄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그 오른쪽 한 줄 유지해 주시고 구멍에다 바늘 넣고 실 걸어 나와서 두 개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두 개 있고요. 구멍에 바늘 넣고 실 걸어 나와서 두 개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구멍에 바늘 넣고 두 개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구멍에 바늘 넣고 두 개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구멍에 바늘 넣고 두 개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자, 이렇게 하면 첫 코부터 세볼까요? 여기 첫 코 표시를 해놨으니까 1, 2, 3, 4, 5, 6 그렇게 해서 마지막 코도 표시를 할게요. 원형뜨기 할 때는 단수링 필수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아까 짧은 실 있죠? 꼬여있던 이 실, 요 실을 꽉 당겨 줄게요. 이렇게 당기면 얘가 이렇게 모여들거든요. 동그랗게. 꽉 당기면 이렇게 동그랗게 모였어요. 그러면 첫 번째 이 링이 완성이 된 건데요. 첫 번째 링이 완성이 되려면 첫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셔야 돼요. 빼뜨기 한번 해볼게요. 첫 코는 여기 저희가 표시를 해놨으니까 첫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볼게요. 바늘 넣어주시고 빼뜨기 할 때는 이 줄을 좀 팽팽하게 당겨주세요. 빡빡하게. 그리고 여기 첫 코 표시한 부분 바늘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바늘 위에 요 실 하나 두 개 다 올라오게 그렇게 들어가야 돼요. 요 링 좀 제거하고 할게요. 첫 코에다가 빡빡해요. 빼뜨기. 빼뜨기는 실 걸어서 나오면 요거 한 번 더 여기 이쪽으로 통과 이렇게 해주시면 빼뜨기가 되죠. 자, 빼뜨기 한 상태에서 사슬을 하나 세워 주셔야지 두 번째 단을 또 올라갈 수가 있죠. 그러면 사슬을 하나 세워 주시고 그 빼뜨기 한 그 구멍에다가 짧은뜨기 두 개를 넣어주세요. 자, 짧은뜨기 두 개, 그 구멍에다가 하나, 둘, 그 구멍에다가. 그러면 여기 코가 하나, 둘 생겼죠? 이거 첫 코 꼭 표시하셔야 돼요. 이 첫 코를 왜 꼭 표시를 하셔야 되냐면요. 여기 밑에 보시면 마지막 코 옆에 빼뜨기 한 게 있고 세운 게 있어요. 이것들도 역시 작기는 하지만 코 모양과 흡사해 보이기 때문에 첫 코가 도대체 어딘지 마지막 코가 도대체 어딘지 표시를 하지 않으면 원형이 코가 이상하게 늘어나면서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이 제대로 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코 사슬 세운 거 빼뜨기 한 것과 헷갈리지 않게 꼭 첫 번째 코를 표시해 주세요. 그러면 역시 구멍마다 두 개씩 짧은뜨기 두 개씩 해서 12코 만들어 줄게요. 자, 요렇게 해서 코 모양 보이시죠? 한 코, 두 코, 세 코 이렇게 첫 번째 코 했으니까 두 번째 코 이렇게 바늘 들어가면 되겠죠? 세 번째 코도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네 번째 코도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실이 위에 하나, 두 개 다 올라와 있게. 그러면 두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두 개, 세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두 개, 두 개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세요. 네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두 개, 다섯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두 개. 여기 마지막 코 표시된 거 나왔네요. 여기도 짧은뜨기 두 개. 역시 마지막 코 표시해준 곳, 마지막 코에다가 단수링 표시해 줄게요. 그럼 여기서 또 빼뜨기를 해주셔야 돼요. 어디다가 빼뜨기 해주죠? 첫 번째 코 떴던 이 자리에다가 빼뜨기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코 떴던 자리에 첫 번째 코는 저희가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 빼뜨기 해준 거, 사슬 세워준 거랑 헷갈리지 않고 잘 할 수 있겠죠? 자, 첫 코에다가 빼뜨기. 빼뜨기를 하고 사슬 하나 세워줘야 다음 단을 또 올라가죠. 사슬 세워주고 그 빼뜨기 한 게 첫 코니까 거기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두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두 개, 세 번째 짧은뜨기 하나, 네 번째에 두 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돌아갈게요. 하나, 두 번째 코에 두 개, 세 번째 코에 하나, 네 번째 코에 두 개, 다섯 번째 코에 하나, 여섯 번째 코에 두 개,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코에도 하나, 여덟 번째 코에 두 개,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코에 하나, 열 번째에 두 개, 그 다음에 11번째에 하나, 12번째 코에 마지막 표시 돼 있죠? 여기 두 개, 아까 첫 번째 코 표시를, 네. 마지막 코에 두 개. 자, 그리고 마지막 코에다가 단수링 표시 해줄게요. 자, 그렇게 되시면 역시 또 이거는 빼뜨기 한 거, 그리고 이건 세워준 거, 첫 번째 코 얘죠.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자, 여기 단수링 빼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세 단까지 떴고 이제 네 단째 뜰 건데요. 네 단째 역시 코늘림은 코 늘려줬던데 여기 한번 들어가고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짧은뜨기 하나씩, 그리고 세 번째에서 두 개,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돌아갈게요. 자, 사슬을 하나 세워주고 그 다음에 그 첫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첫 코 표시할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도 역시 하나, 세 번째 코에 두 개. 이렇게 해서 하나, 하나, 둘 이게 된 거예요, 지금. 하나, 하나, 둘. 그럼 또 여기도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코 늘려볼게요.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하나, 둘. 역시 하나, 하나, 둘, 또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마지막 코 왔네요. 둘, 둘, 둘. 역시 마지막 코도 표시를 해주고 빼뜨기를 한번 하고 코수를 한번 세볼게요. 맞게 떴는지. 빼뜨기는 처음 떴던 이 코에다가 빼뜨기. 이 빼뜨기 한 건 코수로 세지 않아요. 자, 그럼 첫 코부터 마지막 코 두 가지 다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첫 코, 마지막 코 두 개 표시된 걸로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그렇게 해서 1, 2, 3, 4, 4단을 6코로 시작해서 떴어요. 자, 이렇게 5단, 6단, 7단 점점 늘려가시면 더 이제 커다란 원이 될 텐데요. 여기 지금 이거는 빼뜨기를 한 원형이라서 여기 보시면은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분이 잘 안, 요렇게 빼뜨기 한 게 보여요. 여기 이게 빼뜨기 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빼뜨기 한 게 보이지 않는 빼뜨기가 없이 돌아가는 원형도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제가 다음 시간에 동영상 올려드릴 거고요. 여기서 조금 한 가지 더 설명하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 보통은 짧은뜨기 하는 인터넷에서 그 원형 도안을 찾아보시면 도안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거는 대부분 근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슬 세워서 짧은뜨기로 돌아갔죠? 근데 여기 보시면 사슬 세운 거에 빼뜨기 한 것처럼 돼 있죠. 그리고 또 여기에서 사슬 세우고 코를 늘려줬어요. 역시 빼뜨기 한 그 역시 사슬 세운 거에다가 또 빼뜨기를 한 것처럼 그림이 조금 첫 코에 빼뜨기, 첫 코에 빼뜨기인데 대부분 짧은뜨기 원형은 이런 도안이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어떤 차이가 있는지 동그라미를 떠봤어요.
사슬 올린 거에다가 빼뜨기, 사슬 올린 거에다가 사슬 올린 거에다 빼뜨기 한 거죠. 그림에서 보면 그렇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떠봤더니 동그라미가 이 오른쪽에 이렇게 살짝 봉긋하게 좀 찌그러진 동그라미가 나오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빼뜨기 한 자리고 여기 이렇게 좀 찌그러졌죠. 그냥 우리가 보통 했던 그 동그라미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초보분들 뭐 좀 헷갈리시겠지만 이런 도안을 보셔도 사슬에다가 빼뜨기 하지 마시고 첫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첫 코에 빼뜨기, 첫 코에 빼뜨기, 첫 코에 빼뜨기. 자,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원형 또 열심히 연습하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방, 모자, 뭐 수세, 원형 수세미, 뭐 러그 이런 거 다 기본적으로 이제 뜨실 수 있으니까 또 원형뜨기도 열심히 연습하세요. 구독해주신 분들 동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